예수님께서 지금 두 사람을 만나는데요, 둘 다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한 사람은 서기관이었고 한 사람은 제주 제자의 큰 그룹 안에 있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서기관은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선생님이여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선생님이여, 어, 선생님이 어디로 가든지 저는 따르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감동을 하셔야 되는데, 왜냐하면요, 서기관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실은 적대적인 관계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굉장히 수준이 높았습니다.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 구약에 있는 율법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해라 이런데, 어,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은 원수를 사랑해라, 아, 그랬잖아요. 그도 달라면 속옷까지 주라. 이게 뭐 이해가 안 되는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어, 말씀을, 율법을 가르치는 이 서기관들이 특히 바리새인들과 더불어 예수님을 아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판인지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겁니다. 대다수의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마음의 문을 닫았지만, 그러나 예수님 이 극소수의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야, 고맙다, 그래 열심히 나, 나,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말씀은 쉽게 말하면 뭐예요? 여우도 쉴 데가 있고 공중의 새도 쉴 데가 있는데 인자, 예수님을 말할 때 인자로 표현하죠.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너무너무 고난의 길일 수 있다. 너 그 길을 따라가겠냐? 이런 질문이에요. 자, 여러분, 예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던 이 서기관이 예수님 편에 서서 예수님을 따른다고 할 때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을 맞아들여주면서 예수님 곁에 서기관이 있기만 해도 인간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세상들이 보는 시, 사람들의 시선으로 볼 때는 예수님의 어떤 지위 또 크레딧이 강화될 수 있잖아요. 사회적 지위가 있는 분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가르침이 돼서 크레딧이 쌓이고 공신력이 쌓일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말씀의 수준을 낮추지 않아요. 제자도의 수준을 낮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한 케이스는요, 예수님의 이 큰 그룹 중에 제자의 그룹 중에 있는 사람인데 갑자기 아버님이 돌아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어, 여쭙습니다. 예수님, 우리 아버님 돌아가셨는데 장례를 치르고 와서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을 우리가 문자적으로만 잘못 이해하면, 아, 예수님은 아버님 장례도 관심을 안 갖냐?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어디보다도 더요, 부모님 공경하라고, 살아생전에 부모님 공경하라는 구절이 너무너무 많이 있고 강조가 돼 있어요. 구약에는요, 부모님께 불순종하면 막 그 죽이란 말씀도 있어요. 그만큼 부모 공경, 부모님께 대한 순종을 성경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요것만 보면 오해받을 수 있지만 제자도와 비교를 해보자는 거예요. 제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그 길을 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진중하게 생각하는 문제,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현장에 있어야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의 하나의 선택에 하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부모의, 부모의 장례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부모의 장례보다도 더 가치 있는 그 제자의 길이 있고 그것이 중첩될 때는 그것을 선택해야 되는, 그러니까 삶의 우선순위 문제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제자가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제자가 되려면 분명하고도 올바른 신앙 고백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오늘 서기관이요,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라고 고백하지 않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고 선생님이요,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 선생님은 헬라어로 그리스어로 어, 디다스칼레라는 단어인데, 디다스칼레는 어, 디다스코라는 가르치다라는 그런 에서 온 명사형이 파생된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기관은요, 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질 않았어요. 아, 참 주라고 부르질 않았습니다. 선생님, 이건 뭘 의미하는가 하면 예수님은 나보다 수준 높은 가르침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 나에게 그러니까 이 서기관들에 비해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는 권세가 나타났잖아요. 권능이 임했지 않습니까? 파워가 있잖아요. 그 파워 앞에 이 서기관이 감동을 받았겠죠. 야, 내가 저분을 따라야 되겠다. 저분을 따라하면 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학문이나 이 지식의 한 단계 몇 단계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구나. 내가 저분을 내 삶의 큰 스승으로 모셔야 되겠다. 저분을 통해 내가 정말 내가 고민하는 문제를 배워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어, 따르기를 원한 거죠. 그 선생님이라는 겁니다. 자기 어떤 지식이나 학문의 어떤 더 높은 수준을 어, 따르면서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에, 제자가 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요, 제자가 되는 데 있어서 첫 단추가 이 신앙 고백이 안 되면 제자가 될 수 없어요. 예수님이 누군지가 분명히 이 신앙 고백이 돼야 됩니다. 심지어 여러분, 의심 많던 제자 도마, 의심이 많았잖아요. 나는 예수님 보기 전에 만지기 전에 난 안 믿을 거야 막 그랬던 제자잖아요. 그런데 그 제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예, 도마야, 내 손을 어, 네 손으로 내 손을 만져봐라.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보고 허리에 창에 찔린 이걸 손을 넣어서 만져봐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랬잖아요. 그때 도마가요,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그 의심 많던 도마가 무슨 고백을 합니까? 주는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주라고 고백해요. 아, 예수님은 진짜 나의 주님이시군요, 나의 하나님이시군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의심 많던 도마도 먼 인도까지 가서 복음 전하고 순교하잖아요. 그 출발이 어디서, 그 제자의 삶이 어떻게 가능했겠어요? 첫 단추가요, 예수님이 누구냐는 겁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군요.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군요. 이 출발이 없으면요, 주님의 길, 제자의 길 갈 수 없어요. 근데 이 서기관은 많은 세상의 지식이 있고 말씀의 지식이 있는 것 같은데 예수님을 뭐로 고백 안 하죠? 선생님으로만 고백하지 주라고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첫 단추부터 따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 중에 보면 가룟 유다가 있잖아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한 번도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나의 주시여 이런 고백을 안 합니다. 선생님, 랍비시여 이런 고백을 합니다. 랍비가 히브리어로 랍비가 선생님이 랍비란 뜻 아니에요? 자, 그래, 그래서 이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삼 년 육 개월 따르다 보니까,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빨리 예루살렘에 가서 정권을 잡아야 자기가 한자리 할 줄 알았더니 예수님이 고난당하고 온 세상에 죄를 짊어지고 죽는다는 엉뚱한 소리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 가룟 유다 입장에서는 엉뚱한 소리 아니겠어요? 빨리 내가 이제 내 때가 왔다, 내가 정권 잡고 이제, 이제 내가 이 지상의 왕이 된다 이래야 될 줄 알았더니 아니, 죽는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뭐예요? 본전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은삼십에 팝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에게 있어서는 주인이 뭡니까? 인생의 주인이 뭐예요? 돈입니다. 돈. 인생의 주인이 돈인 거예요. 그러니까 돈과 예수님과 충돌이 일어나니까, 이 주인 의식에 대한 스피릿에 대한 충돌이 일어나니까 가룟 유다는 견디를 못하고 예수님을 배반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내 삶의 주인이 정말 내 삶의 주인이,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 내 삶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점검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서기관 입장에서는요, 시공간, 같은 시간에 각, 같은 공간에 있기만 하면 예수님이 제자가 되는 줄 알았어요. 그분의 가르침만 내가 지식적으로 받기만 하고 흡수만 하면, 어블조브하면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생각했어요. 자, 예수님과 관계를 보자고요. 이 서기관은 예수님은 가르치는 분, 탁월한 지식을 가르쳐 주시는 분, 이런 분으로 생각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랍비라고 해요. 선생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공간에만 있으면 제자로 그냥 제자로 살아가는 건지로 착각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의 길은 전혀 다른 겁니다. 삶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서기관은 내가 배움은, 배움을 말하고 있는데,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삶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제자의 길을 살아가면 이 제자의 삶의 현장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 수가 있다. 좁은 길이다. 그 길을 말씀한 거예요. 저는요, 이건 우리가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또 저와 여러분에게 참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지금 서기관이요, 자기가 말한 것이 뭔지를 모르고 말하는데, 처음에 우리가 몇 절인가 하면 오늘 십구 절 보면요, 선생님이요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다. 어디로 가시든지, 이게 이제 시공간이잖아요. 좇으리다. 이 좇으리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아콜루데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거는 뭔가 하면 따르거나 동반하여 시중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따른다는 게 사실은 성경에 있는 표현은 시중드는 겁니다. 섬기는 거예요. 섬김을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 뭘 배움을 받는 이게 차원이 아니라 내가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창조주이신 그분이 이 낮고 천한 이곳에 오셔서 제자들의 냄새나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또 뭐에 목숨을 버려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대속 제물이 되어주셨잖아요. 예수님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뭐였어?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 제물로 주려 함이라. 섬기려 하고 주기 위해서 온 겁니다. 뭐까지? 목숨까지도. 이게 주님이 가신 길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섬김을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지식적으로 배우는 이 단계가 아니고 그걸 가지고 생활 속에서 예수님께서 살아가신 그 삶의 방식을 따라서 삶의 현장에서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 서기관은 배움, 나보다 수준 높은 대스승님, 대스승님을 따라가면 도를 터고 지식의 학문에 있어서 탁월한 수준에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난 당신 따라가는 제자가 되겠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하시는 포인트는 뭐예요? 삶입니다. 삶. 그러니까 제자도는, 제자가 된다는 것은 뭐예요? 삶이라는 겁니다. 삶. 생활의 영역, 삶의 영역에서 섬기고 희생하며 예수님이 살아갔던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것이 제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서기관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서기관을 잘 알았죠. 수준을 잘 알았죠. 서기관이 지금 준비가 안 된 걸 알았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서기관이 예수님 곁에 있으면 인간적으로 좋아요, 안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처럼 따라다니면 좋아요, 안 좋아요? 뭐 대답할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인간적으로는. 인간적으로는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대단한 지위가 있는 분, 명망이 있는 분이 국민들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그분이 아이고 저 예수님이 나의 스승님입니다 하고 따라다니면 사람들이 볼 때도 예수님을 향해 공신력이 생기잖아요. 근데 예수님 다 알고 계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메시지의 수준을 낮추지 않았어요. 예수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제자도, 제자 사역, 제자의 길, 이걸 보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갖는가 하면요, 제자 사역의 무게중심은 수, 수의 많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나 양의 많음이 아닌 질입니다. 퀄리티. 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붙드는 겁니다. 제자의 숫자가 줄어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가려느냐 그랬잖아요. 떡을 먹이고 고기를 먹이고 기적을 이루고 할 때는 큰 사람들이 열광하면서 예수님을 따랐어요. 근데 고난을 말하고 십자가를 말할 때는 사람들 설설설설 스물스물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남겨진 소수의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그때 베드로가 영생의 말씀이 계심이 우리가 네게로 가오리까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자의 길은, 길은요, 이 값싼 은혜, 우리가, 우리가 저나 저희 입장에 또 있는 입장에서 받는 유혹입니다. 이게 수준을 낮출 수가 있어요. 왜? 한 명이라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러나 제자의 길을 가게 하고 제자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양보할 수 없는 하나님 제자 사역의 길, 제자의 길, 그것은 양보할 수 없는 거죠. 그건 좁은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희생의 길이고 섬김을 받는 길이 아닌 섬기는 길이고, 그것이 제자의 길. 그러니까 대가 지불.
따라합시다. 대가 지불. 여러분, 예수님을요, 초, 초신자 때 예수님을 믿을 때는 야, 예수님 믿음 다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점점 예수님을 알아가고 믿음이 생기면서부터 주님의 길을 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좁은 길이에요. 그러나 그 길이 생명의 길이지만 좁은 길입니다. 또 제자가 된다는 것은요, 따라합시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이다. 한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 문제가 부모, 부모와의 관계, 장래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상위 개념의 우선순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특수한 상황의 예를 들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는데, 삶의 우선순위, priority가 뭐냐는 겁니다. 이 삶의 우선순위, 제자는 뭐예요? 삶의 우선순위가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잖아요. 주님이 가시는 길을 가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르게 정립돼야 됩니다. 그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 주님이 가신 그 길, 그것이 그의 삶의 우선순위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네 번째요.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바로 이해하고 그것을 성취하는 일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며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여기가 중요합니다. 시급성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 긴급성, 시급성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 자, 예수님 표현 중에 뭐, 뭐라고 하셨죠? 그 제자가 아버님 장례를 치르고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라 그랬죠. 여기서 표현이요, 어떻게 보면 어, 다른 사람이 들으면 좀 오해받고 부담될 표현이에요. 죽은 자들이 죽은 자들. 그럼 앞에 죽은 자들은 누구, 뒤에 죽은 자는 누굴까? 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에 죽은 자는 누구고 뒤에 죽은 자는 누구예요? 앞에 죽은 자들은 뭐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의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죽어 있는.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은 영적으로 죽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불신자한테 가서 죽은 자들이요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죽은 자들이, 뒤에 죽은 자들은 뭐예요? 영과 육이 분리되는 육신의 죽음. 그걸 말하는 거죠. 육신의 생명이 끝난 영신, 육신과 영혼이 분리된 상태. 언젠가는 우리도 이 영과 육이 분리되는 죽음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맞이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면요, 잘못 오해하면 믿는 사람은, 제자의 길을 간 사람은 부모님 장례 신경 쓰지 마, 이게 아니고 그거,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우리가 어떤 시급한 일을 가져야 되느냐? 죽은 자들을 살려내야 된다. 그들이 살아있는, 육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죽었는 자들을 긴급하게, 제자는 뭐예요? 제자는 그냥 제자의 길을 예수님을 뭐 쫄랑쫄랑 따라만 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거잖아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는 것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우리 제자들은 제자를, 제자의 길을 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잃어버린 자, 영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께로부터 유기되었으니까 이게 뭐 영적 죽음입니다. 죽음. 죽은 자들을 찾아 구원하고 그들을 제자 삼는 거예요. 그것이 삶의 가장 우선순위일 뿐만 아니라 가장 긴급한 일입니다. 왜 긴급하냐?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님 오실 날이 언젠지 몰라요. 주님 오실 날이 가깝고, 또 하나는 인간의 죽음이란 문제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데, 자, 이 죽음이 나의 남은 때가 얼마 남은지를 어떻게 합니까? 저 사람의 남은 때가 언제 남은지 어떻게 알겠어요? 어떤 때는요, 십 대 때 하나님이 부를 수도 있고, 이십 대 부를 수도 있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떤 사람은 지금 일주일도 안 남았을 수도 있고요, 몇 년이 남았을 수도 있고. 인간의 이 죽음이라는 이 데드라인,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날은. 그래서 이 남은 때 긴급해, 긴급. 긴급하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 절에 가서 어디까지? 모든 민족, πάντα τα έθνη, 모든 민족, 모든 민족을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모든 민족, 이 전 세계 오대양 육대 이륙의 모든 민족에 가서 제자 삼고 복음 전하고 하려면 이게 얼마나 많은 일을 해야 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 인력이 필요하고 또 재정적인 문제 필요하고 시간이 없습니다. 나 이거 해놨고 나중에 이걸 이해하지, 거기 안 해요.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요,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습니다. 이 시제가 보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와 땅끝이요, 동시다발적 시제입니다. 예루살렘 끝내놓고 그 다음에 유대 끝내놓고 그 다음 사마리아 끝내놓고 그 다음 땅끝까지 가는 이게 아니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도 예수님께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아니 제자들이 모든 족속이 뭐, 뭐야, 예루살렘도 안 떠나본 제자들이 많습니다. 갈릴리를 안 떠나본 제자들도 많아요. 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다 주로 어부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은 유대 땅 떠나서 다른 나라에 한번 가본 적도 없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야야, 유대 너희들은 아, 딴 데도 안 가봤고 말도 잘 못하니까, 외국 나라 말도 못하니까 너희들은 그냥 여기서 예루살렘에서만 아니면 유대 땅에서만 전도하다가 그냥 인생을 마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까? 그렇게 말씀했어요? 마지막 떠나가면서 딱 남긴 그 중요한 말씀이 왜요? 마지막 말씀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부모도 떠나갈 때 자식에게 마지막 말씀 남기는 거 아닙니까? 저도 아는 존경하는 어떤 그 권사님이 떠나가면서 마지막 자식들에게 육남매에게 딱 말한 말이, 너 하나님 잘 믿고 목사님한테 잘해라. 아, 잘하잖아요. 그랬더니 더 어깨에 힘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고 돌아가시더라고요. 어우, 나 참 그분들 참 잘하시, 자녀들도 참 잘하시던 분들이거든요. 그래 마지막 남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부모 입장에서 자식에게 마지막 남긴 말, 예수님께서도 그 자, 제자들에게 마지막 남기는 그 말씀, 그 말씀의 첫 마디가 뭡니까? 가서 모든 민족에게 제자, 모든 민족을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겁니다. 다른 나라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그 제자들에게. 여러분, 시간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이 전 세계 영혼을 구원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비즈니스를 하든 직장을 다니든 공부를 하는 학생이든 목회자든 선교사든 우리가 뭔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예수님이 마지막 남기신 말씀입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목표자 목적이자 지향해야 될 가치입니다. 가치. 그게 뭐죠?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거예요. 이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겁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의미와 가치가 뭐예요? 예수님이 남기신 마지막 말씀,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자도 아닌 사람이 제자를 삼을 수 있습니까? 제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제자가 된다는 것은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여러분 가치가 바뀌고, 그래서 이, 이 어려운 길을 가면서요 많은 사람들을 제자 삼는 건데, 자, 그것은 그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길교회 많은 분들은요 제자 되시길 바랍니다.